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운세 중에 보면 장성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지. <laughs> 장성 좋지.
네, 이게 맨날 나쁜 얘기 하기 싫어서 이제 좋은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이 장성이 있으면 이제 장성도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음,
뭐 연애도 들어오고 뭐 평생에도 들어오고 월별 운세도 들어오고 이러는데 이 장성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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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로 얘기하면은 그 어렸을 때 장원급제 하잖아. 우리가 이제 한양에 가서 공부해갖고 대과급제할 때, 근데 아주 장성이 내가 일찍 나이에 연애 내가 들어와 있으면은 과거 급제할 수 있는 나이다, 그런 운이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과거 급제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잖아. 그런 것 같아. 지금 시대가 바뀌어서 장성이 들어오면 내 명예의 운도 있지만, 명예로도 그게 표현이 되지만 금전으로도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내 원 사주에 연에 들어와 있으면, 내 사주에 들어와 있으면, 그 장성이라는 게 들어와 있으면은 금전은 사실 내가 물론 다른 거에 또 나가기도 하고 해운년이 바뀌면서 그 연에 들어왔다 해서 평생 내가 그 연으로 장성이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장성이 내가 내 사주에 들어와 있으면 뭐가 있느냐면 다른 사람보다는 금전이 그래도 잘 돌고 내가 또 명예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직업군에 대해서 내가 그 명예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길도 있고, 또한 돈도 내가 잘 유통이 된다고 보면 돼요. 장성이 들어오면은. 그래서 내 사주에 장성이 있는 사람들은 보면은 우리가 사주를 이렇게 보잖아. 그럼 장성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본인 사주에 장성이 들어와 있으면은 내가 삼재라든가 뭐 이렇게 안 좋은 해운년에 내가 다소 좀 힘들 때는 있지만은 다시 또 일어나. 그러니까 일어날 수 있는 게 다른 사람보다는 쉽단 얘기야. 그런데 장성이 안 들어와 있으면은 뭐가 있냐면은 다른 거가 또 그 장성 못지않은 게 들어와서 그 연애 내가 올해 대운이 들어왔다 뭐 이러면은 내가 그 해는 장성이 안 들어왔지만은 다른 걸로 내가 좋은 걸로 있으면 그걸로 하지만은 그래도 장성이 내가 들어온 내가 가지고 있는 해에 내가 좋은 해다라고 하면은 다른 거보다는 배가 좋지. 그런데 장성이 나한테 하나도 없다. 내 원사주에 장성이 없는데 그 해마다 내가 1년 12달 내가 올해 해운년을 봤을 때 내가 월별 운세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아무리 올해 안 좋다 해도 한두 달은 내가 좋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냐면 장성이나 반환이나 화개가 들어올 때는 내가 그래도 숨통을 튄단 말이야.
내가 조금 돌아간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내가 자영업을 했다 이거야. 근데 너무너무 힘든데 아, 이달에는 그런 대로 괜찮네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장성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달에. 그래서 근데 내가 이 달에 장성이 들어옴과 동시에 내가 연에 내가 사주에 장성을 가지고 내가 있는 사주다 그러면은 그것이 배가 된다는 얘기야.
연애 장성이 내가 들어와 있는지는 모를 수도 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운세를 매번 얘기해 주시니까 아, 월에 내가 이 장성이 들어왔구나 이런 건 알 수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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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이 장성이 들어왔을 때 효과를 좀 더 불려서 받을 수 있는 그게 있나요 혹시?
응. 아, 이런 거 있죠.
방법?
내가 이제 미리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럼 장성이 들어왔다 하면은, 이 장성이 들어왔다, 다른 거보다도 이 장성이 들어왔다 하면은, 그래, 지금 내가 어디에서 대출해도 받고, 아니면은 내 주변에 지인이나 아니면 내 형제들이나 부모님한테 내가 조금 내가 원조를 이렇게 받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장성이 들어왔을 때 하세요. 내가 은행에 대출을 내가 신청을 해도 내가 장성이 들어오는 달에 내가 언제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 제출하면은 10중 8구 그게 돈이 나와요. 또한 그렇게 은행권도 안 낸다. 내가 그냥 힘들어서 다 뺏었는데 누가 날 도와줄까. 근데 그게 들어온다 그러면은 주변에 지인분이라도 계시면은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융통이 편안하게 들어와요. 근데 이런 적이 있었어요. 우리 신도들이 장성에 내가 들어왔는데, 아, 그래도 돈은 돌겠다. 내가 그래서 다 들어올 데가 없어요. 그런데 아유, 어디서 뭐 들어올 데가 있어야죠. 그런데 저기 뭐야, 대출이 됐다는 거야. 그러면서 전화가 와서 선생님 이것도 그거냐. 그래서 야, 남의 돈도 그 장성이 안 들어오면 못 쓰는 거야. 장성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돈이 들어오는 거야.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내가 돈 해줄게 그랬어. 근데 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기가 일을 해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이게 돈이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웬걸 또 저기 은행에서 그동안에 신용 좋았으니까 대출해가라고 전화 왔다는 거야. 그래갖고 이게 그거예요 그러는 거야. 야, 그것도 은행에서 안 해주면 안 돼. 빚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도와주시고 장성에 들어와야지만이 그것도 빚도 얻어. 내가 그랬어. 그거야.
그럼 반면에 장성이 딱 들어왔을 때 아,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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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너가 괜히 좋은 기운이 들어왔는데 이걸 제가 깨트릴 수도 있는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장성이 들어왔는데 내가 그렇잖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저기 뭐야, 지금 내가 누구한테 내가 대출을 내야 된다 그러면은 자기 생각에는 이번 달까지 다 갚고 그러고 나서 신청해진데 다음 달에는 딱 막히는 달이야.
근데 그때 움직이라니까 안 움직이고 가지고 있어. 끝까지 자기가. 그러면은 내가 신에서도 도와주고 조상에서도 도와주지만은 삼위일체가 돼. 본인도 노력해야지만 돈도 들어온다는 얘기야. 근데 자기가 나는 자기 계획이 있잖아. 난 요때까지 해갖고 요때까지 해야지. 그래서는 자기가 움직이지 않을 때는 그건 참 힘들다는 얘기야.
아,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본인의 노력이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지. 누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진 않아. 본인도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내가 노력해야. 그런 거 있어. 내가 사주를 보러 와서 시험 때 항상 그런 게 있어. 우리 애가 대학을 좋은 데 갈 거야. 어디요? 어는데. 아유, 전문대도 나하고 맞으면 좋은 대학이야. 그지? 서울 법대보다 나아. 내가 나하고 맞으면 전문대도. 근데 어떤 게 좋은 대학이야? 근데 자기네가 원하는 뭐 서울에 뭐 인서울에 S대 가고 싶어요. 사주는 좋아. 문은 열려 있어. 엄청 좋아. 올해는 문이 열려 있어서 사주는 좋네. 올해는 대학은 가겠네. 대학은 가겠네. 이제 S대 간다는 얘기는 안 했어. 그건 뭐냐면은 네가 노력하면은 네가 원하는 대학까지도 갈 수 있는 문은 열어놨다는 얘기야. 조상에서 문은 열어놨는데 네가 노력을 해라는 얘기야. 노력을 안 하면은 어느 누가 갖다 주겠어. 난 누워서 저 위에 감 내 입으로 들어와 주세요 하고서 입 벌리고 있으면은 옆으로 가서 셀지 반만 들어올지 3분의 1만 들어올지 아니면 온통 다른 데 가서 떨어져서 내가 못 먹을지. 그렇잖아. 내가 올라가서 내가 손으로 따먹어야 온전하게 내가 온전한 그거 내가 내 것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는 본인들도 내가 이렇게 장성이 들어오는 그거다면 내가 내 노력과 조상에서 도와주는 것과 내 운세와 이렇게 해가지고 삼일체가 돼서 된다는 얘기야. 항상 뭐든지 좋은 살이 들어왔다면 내가 그때는 내가 그래서 했잖아. 내가 다음 달이 좋으니까는 준비하세요 그러잖아. 준비하세요. 자, 장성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그동안에 장사 안 되니까 내가 그냥 집, 내 가게도 영망을 했던 거 싹 치워갖고 물건도 새로 좀 들여놓고 해가면서 싹 장사할 준비를 새로운 마음으로 해라 이거야. 그래야 운기가 돌고 딱 도와주지. 그랬는데 그냥 아 들어왔다니까 들어오겠지 하고서는 그러고서는 손님 없으면 파리 날리는 대로 물건 사다 놓은 거 생물 싱싱한 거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손님이 없으니까는 며칠 전에 장 봐놨던 거 그대로 나오고 삐들삐들 마른 거 나오고 그럼 누가 다시 오겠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준비하세요 할 때는 나도 노력해라는 얘기야. 나도 노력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야 다음 달에는 백석암 선생님이 우리 손님도 많겠대. 돈도 돌아. 야 내가 없어도 내가 진짜 뺑볕을 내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는 새롭게 가게도 청소도 하고 또 음식이고 뭐고 새롭게 장바다가 싱싱한 걸로 눈에 싹 깨끗하게 보이게 해갖고 딱 해봐봐. 그렇게 해서 준비하라는 거지. 아이고 들어온대. 그래서 맨날 며칠 며칠 전에 장 받아놓은 거 그대로 놓고 하잖아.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와서 한번 먹어보고 이거 갖고 되나? 이 집에 있다 음식 하나 삐들삐들하고 이런데 무슨 이게 여기서 뭐해. 아이고 본인의 노력과 도와주는 운과 다 조상에서 다 서로가 같이 도와야 그것도 다 받는 거예요. 근데 이 기운이 없으면 내가 날마다 장바다가 새롭게 새롭게 해도 안 된다는 거야. 내가 겹재가 든다든가 월살이 들어와 있으면은 맨날 해도 손해만 보지. 내가 왜 손해봐? 장 봤던 거 안 빠지니까 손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손재수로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근데 내가 장성이 들어와서 돈으로 이렇게 돌겠다 했을 때는 한번 미리 준비해서 해란 얘기야. 자, 이렇게 해갖고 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거 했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자, 기본으로 타고 났으면 좋겠지만은 안 타고 났어도 해마다는 나한테 들어오니까는 돌아가면서 들어오니까는 이것도 한 번씩 여러분들도 준비해서 월별 운세할 때 장성의 기운이 들어왔다 하면 한 번씩들 다 노력해서 좀 그때 잠깐이라도 좋은 힐링 하세요. 아셨죠? 자, 다음 시간에는 자, 반안이란 사람을 우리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백석암의 천궁마마였습니다.